안녕하세요. 여기는 옥구읍 여기 뭐냐 농협에 왔습니다. 욕을 하지 나한테. <laughs> 나 잘못 온. 여기 새마을금고 있네. 여기 산들 여기 도서관도 있고 여기 잘 해놨더라고. 자, 오늘은 여기 볼 일이 올 게 아니라 저번에 한번 촬영했기 때문에 여기 지방 도서관 쪽으로는 굉장히 잘 해놨어요. 좀 이게 도서관 같은 데가 좀 약간 애들이 방과 후에 좀 놀 수 있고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쉼터 같은 게 좀 있으면 이게 괜찮더라고요. 지금이 잠깐만, 지금 아까 12시가 다 된 것 같던데. 시간이 몇 시지? 지금 식사 시간대라서 어떡하지? 내가 딱 오니까 식사 시간이네. 금요일에 들리니까 식사 시간대네. 자, 오늘 여기 아니야. 저기 뭐냐, 여기가 좀 대주권이 있어서 좀 그거 좀 약간 상담 좀 받으러 갔어요. 잠깐만. 양도세는 보니까 7월 30일까지 내면 되네. 오늘이 6월 3일인가 4일인가? 그러니까 거의 두 달 가까이 남았네. 예, 그냥 이게 쪼물딱쪼물딱 하면 되겠는데. <laughs> 쪼물딱쪼물딱. 두 달 동안 쪼물딱쪼물딱 하면 되겠는데. 뭐 굳이 지금 이게 고지서 보니까 기간이 있더라고요. 7월 31일까지. 딱 두 달 남았어. 오늘이 6월 초니까 지금이 식사 시간이라서 지금 가면 민폐야. 식사 시간. 아우, 제가 그러면 창우 씨도 밥 먹어야지. 저도 아침에 밥을 먹으면 이제 점심을 안 먹게 돼요. 와, 배가 불러. 우리 서태훈 누나 집에서 점심을 먹고 왔더니 그래요. 여기가 농협이 읍단인데 읍단위가 굉장히 작아. 면 단위보다, 어지간한 면 단위보다 더 작아 여기가. 보통 이게 촌 같은 데 오면 여기는 이게 저기 마트 같은 거 오면 다 하나로 마트가 대부분 큰 데가 하나로 마트야. 면대에. 면대에 보면 몇 개가 딱 있어요. 면대에 보면 제일 중심에 뭐가 있냐? 당연히 면사무소가 있어. 어디든 다 똑같아. 면사무소가 중심이야. 자, 그 다음에 관공서가 뭐가 있냐? 파출소나 이제 이런 게 있어. 그 다음에 어떻게 해? 보통 면 단위에 초중고도 초중 잘하면 고등학교까지 있고 보통 중학교까지 있어요. 그냥 공공 이런 시설이나 그리고 이런 뭐 도서관 같은 시설이 있는 데도 있고, 그리고 면 단위에 이런 저 게이트볼장 같은 거 잘 해놓은 데도 있고.
이게 뭐야 이거 시골 상권 분석하는 거야? 그래야 어차피 시간 남으니까 <laughs> 한번 저기 지금 점심시간에서 어차피 저기 아직 은행 업무를 못 보니까. 자, 여기 서울 촌놈분들, <laughs> 서울 촌놈 저기 깨우기 프로젝트 해가지고 제가 강의를 해요. 자, 서울에 살면 서울에 있는 그런 인프라나 서울 그 저기 상권이나 서울 뭐 이런 저기 집값을 생각하면 여기 시골하고 완전히 이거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. 그럼 그 지역에 가면 이게 보면 그 지역의 특색을 보려면 한눈에 딱 볼 수가 있는 거면 보통 면 단위예요, 이게. 이제 면 단위 밑에 이제 저기 마을 리자하고 무슨 리가 하죠. 이제 마을 단위가 있긴 있는데 보통 면 단위를 중심으로 해서 거기 무슨 행정기관이나 이런 게 다 있어. 그죠? 그럼 기본적으로 면사무소, 요즘은 행복복지관이라거나, 그 다음에가 이제 저기 파출소나 이런 저기 치안 그 관공서가 조그마한 게 있고 면 단위에는. 그리고 여기가 읍단위라고 하는데 읍단위가 아니라 여기 면 단위로 봐야 돼. 그럼 상권이 다 똑같아. 비슷비슷해. 그럼 관공서 상권은 기본적으로 어떻게 돼요? 관공서 상권은 면사무소, 파출소, 그리고 뭐가 있지? 아, 잘하면 소방서 하나가 있어요. 없는 데도 있고. 그리고 보건소. 촌 같은 경우에는 의료시설이 없기 때문에 면 단위에 보건소가 다 있기 마련이에요. 여기 보건소가 있죠. 자, 요 정도가 기본 시설이고, 이제 이게 하면 초등학교 내지 중학교까지는 있어요, 보통 그 면 안에. 그럼 어느 정도 학생들이 있기 때문에 그 상권이 형성이 돼. 애들 상권이. 그럼 그 지역의 금융이 어떻게 해요? 그 중심지가 있어요. 자, 우리 대한민국은 다 농협이야. 면 단위로 가면. 여기 농협이죠. 자, 여기 조그마한 이제 새마을금고도 있는데, 요런 데는 조그마한, 딱 봐도 조그만하지. 다 보면 면 단위 가면 이게 금융은 다 어떻게 농협을 중심으로 다 있어요. 그리고 마트 같은 것도 다 하나로 마트로 해가지고 다 여기가 중심이야, 대부분. 이건 다 비슷비슷해. 어느 면대를 가든지. 여기까지 비슷비슷해. 이제 여기서부터 뭐가 차이 나냐? 이제 저기 어떻게 보면 저기 일반 저기 시설 같은 게 보면 무조건 면 단위에 가면 있는 저기 그 식당들이 있어요. 일명 저기 중국집이죠. 짜장면 가게는 면 단위에 어떻게 꼭 한 개 이상 있게 마련이에요. 그 다음에가 보통 있는 게 통닭집도 하나 있기 마련이에요. 짜장면, 통닭집. 그러니까 나머지 기타 등등 이제 저기 식당들이 있는데 그래. 부동산은 영세해요, 대부분 면 단위는.
이제 그 지역에 보면 대표하는 그 교회가 있어요. 딱 봐도 저기죠. 요것만 딱 꿰도 어떻게 저기 사람들이 얼마나 돼 있고 어떤 성향인지 대충 파악이 돼요, 거기가. 그 인구 비례도 나와, 대부분. 다 이 정도야 보면. 여기서 이제 크게 안 벗어나. 여기서 더 크면 또 시설이 많이 늘어나고 하는데 대부분 기본 시설이 이 정도야. 미장원이나 그런 것들도 있을 수 있어요. 미장원 같은 거는 당연히 있겠죠. 자, 서울에서는 당연히 있는 건데 <laughs> 촌에서는 미장원이 당연히 있는 거 아니야. 면대나 가야 있어요. 요즘 면대에 가면 미장원도 없는 데도 있어요. 조그마한 데는 그냥 다 시로 가. 요즘은 이제 차가 한 대씩 있으니까. 예전에는 그래도 미장원 같은 게 이발소나 미장원이 꼭 면대 다니는 한 개씩은 있었어. 근데 요즘 없는 데가 많아요. 왜? 차가 있으니까 그냥 시내로 가서 그냥 해. 시내 갈 때 저걸 해. 최고 보면 여기 이렇게 보면 저기 여기 농협, 여기 하나로 마트, 여기야 대부분. 요걸 중심으로 해. 그 농촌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농업이기 때문에 쌀 같은 걸 생산하면 이런 큰 창고가 있어요. 면 단위에 다. 예전에 저도 이제 이렇게 추수를 하면 여기다가 입하를 시켜요, 다. 이걸 추매라고 하나 하여튼 이걸 여기다가 다 넣어놔. 엄청나게 들어가, 여기. 요게 다 있기 마련이에요. 산동네. 예, 거기에 하면 이런 간판이 있어. 대충 보면 그 지역의 특색 간판만 싹 훑어봐도 그 지역의 특색이 대충 간파가 돼요. 뭐 애들 뭐 교육 관련 학원 같은 게 많이 붙었으면 비교적 애들이 많다는 소리야, 거기는. 한산하죠. 이제 뭐다 일로 왔냐. 좀 지금 점심시간 12시 점심시간에서 지금 들어간 민폐니까 좀 이따 들어가야겠어. 그냥 저기 <laughs> 떡볶이 재산한다고 여기 온 김에 면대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봤어. 근데 면대가 조금씩 틀린데 기본적으로 다 비슷해. 그러면 대부분 이런 물자나 금융 이런 일 아니면 관공서 일을 보면 면대로 다 와요. 이런 면대로. 여기에 다 어지간한 건 필요한 건 다 있으니까. 그 철물점 같은 것도 있구나. 맞아. 농기구 같은 파는 철물점도 하나씩은 있긴 해요, 촌에서. 상권이 굉장히 단촐해. 이런 게 자산 2천억을, 아, 자산이 2천억이야?
자, 이런 데서 이제 농약 같은 거 이제 팔고, 그래야. 뭐냐, 이거는. 살수차인가? 무슨 저기, 대포동 미사일 같죠? 이거 무기 아니에요. 이게 사람들이 대포로 이거를 착각할 수 있어요, 외국에서. 이건 대포가 아니라 이게 무슨 살수차 같은 것 같더라고요. 여기다 뭐 소독약 같은 거 쫙 뿌리는 것 같더라고요. 농약 주는 건가? 하여튼 그래야. 여기 카페가 있네. 가끔 가다 여기 한번 들려요. 내가 저기 주차장 저쪽에다 차박을 자주 해요. 예전 이제 지금 차가 없는데 예전 로디 산다면서요. 아주 개키네. 그냥 쪼물딱 쪼물딱 <laughs> 양도세 쪼물딱 쪼물딱 해야 돼. 이제 끊고 할게요.